할렐루야, 존귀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길 원합니다. 5월 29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로 오늘도 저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저희들의 삶을 주관하시고 동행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은 이 세상 속에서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시작되는 하루 가운데에서도 친히 찾아와 주셔서 저희들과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들이 때때로 갖게 되는 죄된 생각과 나쁜 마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물리쳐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 거하는 축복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시편 119편 129절에서 130절 말씀입니다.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도행전 13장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성경 95페이지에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바울과 및 동행하는 사람들이 바보에서 배 타고 밤필리아에 있는 버가에 이르니 요한은 그들에게서 떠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 그들은 버가에서 더 나아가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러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앉으니라. 율법과 선지자의 글을 읽은 후에 회당장들이 사람을 보내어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만일 백성을 권할 말이 있거든 말하라 하니 바울이 일어나 손짓하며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과 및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들으라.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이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여 내사 광야에서 약 40년간 그들의 소행을 참으시고 가나안 땅 7족속을 멸하사 그 땅을 기업으로 주시기까지 약 450년 가니라. 그 후에 선지자 사무엘 때까지 사사를 주셨더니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이 베냐민 지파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40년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후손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그가 오시기에 앞서 요한이 먼저 회개의 세례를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게 전파하니라. 요한이 그 달려갈 길을 마칠 때에 말하되 너희가 나를 누구로 생각하느냐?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있으니 나는 그 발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아브라함의 후손과 너희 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아, 이 구원의 말씀을 우리에게 보내셨거늘 예루살렘에 사는 자들과 그들 관리들이 예수와 및 안식일마다 외우는 바 선지자들의 말을 알지 못함으로 예수를 정죄하여 선지자들의 말을 응하게 하였도다. 죽일 죄를 하나도 찾지 못하였으나 빌라도에게 죽여달라 하였으니 성경의 그를 가리켜 기록한 말씀을 다 응하게 한 것이라. 후에 나무에서 내려다가 무덤에 두었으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신지라. 갈릴리로부터 예루살렘에 함께 올라간 사람들에게 여러 날 보이셨으니 그들이 이제 백성 앞에서 그의 증인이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에 나오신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가의 이탈과 바울의 전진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는 구브로의 바보섬에서 출발하여 밤빌리아의 버가를 거쳐 비시디아 안디옥에 이르렀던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역시 그곳에서도 먼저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설교를 통해 복음을 증거하였습니다. 그들은 유대 회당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을 전하게 됩니다. 요한은 선교여행을 포기하고 돌아가 버렸지만 사도 바울과 바나바의 사역은 계속되었으며 끝까지 전진함으로 주님의 말씀을 전하기에 힘씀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이때 설교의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도 바울의 설교는 매우 긍정적인 방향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복음의 사역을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영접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의 하나님께서는 우리 조상들을 택하시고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된 그 백성을 높여 큰 권능으로 인도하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사람의 힘과 능력만으로는 절대적으로 애굽의 압제로부터 구원받을 수 없었습니다. 그것은 가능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대제국 애굽의 압제로부터 작고 보잘것없는 노예 백성이 구원받을 것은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민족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해방되었습니다. 해방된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약속의 땅인 가나안을 기업으로 받아냈습니다. 그것은 모세의 탁월한 지도력 때문도 아니었고 그들 스스로의 힘으로도 이룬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구원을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구원을 얻었습니다. 누릴 수 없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명료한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실을 믿지 못하면 우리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는 구원받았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실 때에 이 죄 많은 세상 가운데 걱정과 근심과 두려움 속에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한없는 은혜로 안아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새 힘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백성이며 주님의 자녀입니다. 그렇기에 20절, 22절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믿는 자녀들에게 끊임없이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심을 보게 됩니다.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사사를 보내주셨고 이후 사무엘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보내시고 다윗을 보내시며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사람을 세워 주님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일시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지속적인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향해 가장 좋은 것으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선한 계획을 세우시는 분이 바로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나의 상황이 어렵고 힘들다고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지 않으시는 것 같다고 생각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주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주님의 자녀를 향한 가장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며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시간과 방법으로 우리의 삶을 이끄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굳건한 믿음을 지키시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오늘 주신 이 말씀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약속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저희들이 이 세상에 살아가며 수많은 죄의 유혹과 이기적인 나의 모습으로 매일같이 넘어지는 저희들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 저희들이 죄에서 떠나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삶, 내 삶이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삶, 다른 무엇이 아닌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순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에게 주신 기쁜 소식인 주님의 말씀을 이웃에게 전하며 주님의 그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저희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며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